안녕하세요. 아이플러스 맘의 랄랄라 연주쌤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엄마 교육 영상은요, 바로 마카로니입니다. 어, 우리 집에 마카로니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마카로니는요, 입자가 큰 자연물로 우리 친구들 소근육 발달에 아주 도움이 되고요. 마카로니를 삶아서 우리 친구들이 먹었을 때는 젤리 같은 쫀득쫀득한 질감을 느끼기 아주 좋은 자연물 놀이가 마카로니 놀이에요. 이 마카로니 놀이를 위해서 하나 정도 구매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카로니를 놀 때는요, 깔개를 하나 깔아주시면 좋아요. 입자가 그렇게 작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놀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깔개 하나를 깔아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이렇게 다이소에서 뭐 두세 장, 네 장에 천 원에 파는 우리 깔개를 친구를 깔아줄 거예요. 투명이고 입자가, 아, 이거 넓이가 넓어서 친구들 가지고 놀기도 좋, 아, 깔개 하기 좋은데요. 이렇게 두 장으로 되어 있어서 더 큰 깔개를 원하시는 분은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니은자로 잘라서 넓게 하셔서 아이가 올라 앉아서 하시기도 좋은 깔개가 바로 이 비닐 깔개입니다. 저는 엄마랑 딱 보기 좋게 요 정도로 깔고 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카로니는요, 이렇게 비닐에 있어요. 비닐에서 어느 정도 우리 친구들 가지고 놀 수 있는 크기만큼 이렇게 덜어주시면 아이들이 어, 이게 뭐지 하고 볼 거예요. 하지만 색깔도 세지 않고 우리 친구들이 놀기에 아주 재밌게 생겨서 마카로니를 아이들이 손으로 만져볼 거예요. 음, 입자가 커서 소리도 아주 크지요. 손으로 저물저물저물저물저물 저물저물저물저물저물 만져보고요. 이렇게 이렇게 틀어보기도 하고요. 바닥에 두들려 보기도 하고요. 친구들 손바닥에 후두두두두두두 후두두두두두두 떨어뜨리면서 놀이하기 좋은 게 이 마카로니 놀이입니다. 마카로니를 아이들이 탐색해보고 와 재밌게 생겼다. 손바닥에 하나 둘 셋 옮겨도 보고요. 친구들 손이 저물저물저물저물저물저물 엄마가 친구들 손바닥에 후두두두두두 떨어뜨리면서 우리 마카로니를 충분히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시고요. 아이들이 가지고 놀다가 이 마카로니에 대해서 이제 탐색이 끝났다 싶으실 때 다음 교구가 나오면 좋고요. 다음 교구는요, 우리 마카로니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저는 스테인리스 볼을 준비했습니다. 어, 크기는 그렇게 큰 것보다는 친구들이 가지고 놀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가 좋을 것 같고요. 이 스테인리스 담으면서 엄마가 먼저 소리를 들려주세요. 헉, 이게 무슨 소리야? 헉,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아이들에게 마카로니를 담으면서 소리 들려보고요. 가득가득 마카로니를 친구들이 담아서 떨어뜨리면서 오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소리 들어보고 또 담아보고 소리 들어보고 담아보고 떨어뜨려보면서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요, 커다란 볼에 움직이는 마카로니 소리, 떨어지는 소리, 떨어뜨려도 보고 마카로니 폭포도 만들어 보고 우리 볼로 마카로니 친구를 충분히 탐색하면서 놀아본 다음에 우리, 우리 탐색이 끝났다 싶으실 때는 다음 교구가 나오면 좋은데요. 저는 마카로니 놀이 할 때 좋은 교구로는 이렇게 주걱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대부분 주걱은요, 어머니 이렇게 기역자처럼 생겼어요. 그치요? 국물을 떠먹는 국자는요. 그런데 그런 국자는 아이들이 마카로니를 뜨기 되게 어려워요. 국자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도구에 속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일자처럼 생겨서 친구들이 이렇게 잡아서 뜨기 아주 쉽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 단계 어, 국자 중에 하나인데요. 어, 베이비 친구들도 가지고 놀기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정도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똑같은 거 두 개를 해서 양손으로 쥐어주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아이들은 양손을 사용하면서 양쪽 두뇌가 골고루 발달한다고. 나중에 오른손으로 정해지고 나면 우리 아이들 왼손을 잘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양손을 가, 같이 사용하는 그 시기에 양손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요. 이 친구는요, 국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양손으로 옮기기 놀이 해주셔도 좋아요. 그럼 양쪽 두뇌가 엄청 발달하겠지요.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엄마가 아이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옮기는 거 몇 번만 해주셔도 아이가 스스로 스스로 옮기면서 우리 아이들이 느끼기도 하고요. 그게 조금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요, 엄마가 아이에게, 우리 친구한테 마카로니 많다, 아이가 엄마에게 많다, 엄마가 아이에게 많다 이렇게 주면서 양손을 이용해서 우리 국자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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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해 주시면 좋고요. 양손을 저으면서 마카로니 만들자, 마카로니 만들자, 마카로니 만들자 노래도 부르면서 마카로니를 저어주시면 우리 친구들 소리도 들으면서 아주 재미난, 아주 재미난 마카로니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가지고 놀고요. 아이들 엄청 가지고 놀 거예요. 한동안 가지고 놀고 우리 베이비 친구들은 요 정도만 해주시고 마카로니를 삶아서 삶은 마카로니를 가지고 오시면 손으로도 느껴지면서 꼭 하면은 이렇게 밀가루가 이렇게 뭉개지듯이 뭉개지거든요. 손가락으로 가지고, 가지고 놀고 먹어도 보면 쫀득쫀득한 우리 마카로니의 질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먹어보시는 것까지도 좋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는 조금 더 커서 그 다음 단계까지 해주고 싶다 하시는 어머님들은요, 제가 이렇게 통을 두 개를 준비했어요. 아주 베이비 때 돌던 아이들은 대부분 손바, 자연물이 나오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가지고 놀아요. 그지요? 전체 자연물을 느끼기 위해서 손바닥으로 가지고 노는데요. 우리 아이들 소근육이 어느 정도 발달이 되고 손가락을 사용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 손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들기 시작해요. 이 마카로니는 입자가 굵기 때문에 아이들이 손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뜨기 좋은 친구인데요. 이렇게 우리 기다란 통에 입자가 작은 친구의 마카로니를 친구들이 손으로 잡아서 퐁당, 손으로 잡아서 퐁당, 손으로 담아서 퐁당, 손으로 담아서 퐁당 퐁당 담아주시면 우와, 소리가 나네. 움직이는 마카로니 친구도 볼 수 있지요. 또 하나 담아서 둘. 친구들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마카로니를 잡는 것만으로 재밌는데 구멍 사이로 퐁당 떨어뜨리면서 보면 훨씬 더 재미난 우리 친구들 마카로니 놀이가 될 수 있고요. 크면 클수록 우리 아이는 잘해요 하는 친구는 뭐 생수병이나 입자가 더 작은 어, 통을 이용해서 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 더 좋고 넣어보기에도 더 좋습니다. 마카로니를 안에 넣어서 이렇게 흔들어 보면 작은 양의 마카로니의 소리는 많은 양의 우리 마카로니 소리는 소리가 다른다는 것도 우리 아이들을 흔들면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은 엄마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